아이고 안녕하세요. 아, 지금 테스트 떴어. 이거 테스트를 할 수밖에 없다. 뭐가 나왔는지 한번 보고. 스킬이 있네. 잠깐만, 벨페 있어? 신규 스라벨도 이번에 떴다고 하는데 제 스타일은 아닌 것 같아요. 근데 <laughs> 만병통치약도 좀 웃음벨이긴 해. 만병통치약인데 지금 5개밖에 치료를 못한다고 오병통치약으로 아이템 이름을 바꾸래요. <laughs> 캐슈 상향이라고? 캐슈 상향이라고? 자, 스킬 개선사항. 일부 직업 스킬의 공격 속도가 증가하는 기능이 추가나 기존 기능이 증가됩니다. 벅샷의 공격 속도 1단계 증가하는 기능이 추가가 된대요. 이게 공속을 다 평준화를 시켜주네요. 근데 사실 제가 느끼는 거는 캐논슈터 후디를 줄여줘야 되거든요. 저한테는 의미 없는 느낌이에요, 솔직히. 뭐야? 다른 직업은 95%로 제한되고 있었습니다. 숙련도의 최대치. 이게 최소 데미지 아니야? 그러니까 이러는 이제 불편한 것들을 좀 바꿔주는 느낌이에요. 이런 거는 괜찮은데 이제 전체적으로 딜을 건드리는 패치를 잘 안 하네요 지금. 보스 몬스터 개선사항. 루시드 이지 노멀에서 악몽의 골렘이 고정 데미지를 받는 방식에서 일반적인 HP를 가지는 방식으로. 이거 진작에 했어야지. 자, 일단 루시드의 폭탄 패턴의 난이도가 완화됩니다. 1인 플레이 시에도 어느 정도 극복할 수 있는 패턴을 수정됐습니다. 이거 좋네요. 자, 이거 논란의 제네시스 무기 해방 퀘스트 난이도. 2인 파티라면 최종 데미지 50% 감소되는 추가 페널티를 받게 됩니다. 이러면은 이제 6명 파티는 이렇게 3, 2, 2도 이렇게 나눠서 플레이를 하게 되겠네요. 윌 같은 경우는 난이도가 많이 떨어져. 이게 거미줄이 3페이지가 너무 빡세요. 이제 서로 두 명이서 지우면은 사실상 무한 유지가 가능하거든. 오히려 이제 가장 어렵다면 이제 지닐라가 되겠지. 일단은 어빌리티 개선사항. 어빌리티 등급 상위 상승 난이도가 완화됩니다. 와, 등급 하락하지 않도록 변경이 된대요. 어차피 레전더리 옵션을 고정하고 돌린다 이거야. 그래도 합리적인 것 같아요. 보스 오리만 보고 본 이제 테스트 서버로 좀 넘어가자. 이거 개 궁금하다. 야, 이거 혹시 도와줄 사람 있나? 혹시 나는 강하다 손. 여기서 더 안 구해. 잠깐만. 와, 저거 뭐야? 헐. 와, <laughs> 멋있네? 헐. 와, 저 뭐야? 와, 개멋있어. 들어가자마자 그냥 백색 bind 걸고 패시면 됩니다. Go go 갑시다. 해야 돼? 야, 이게 모자라. 이게 생각보다 많이 모자라. 모자 쓰고. 야, 잠깐만. 야, 이거 춘자님이잖아. 잠깐만, 이거 춘자님 아니야? 야!
뭐야? <laughs> 아니 시자님이잖아요. 아, 어질어질하다 진짜. 갑시다. 넘어가자. 아, 3패 본다. 이제 강화 레이저 한번 봅시다. 아. <laughs> 야, 좀 너무 너무 빨간데? 강화 레이저. 오우야, 오우야, 확실히 좀 위협적인 게 느껴지긴 해요. 근데 어쨌든 레이저 이펙트 저거는 괜찮아요. 왜냐면은 이제 레이저를, 와, 이거 좀 무섭잖아. 이렇게 보면. <laughs> 아니 왜 안 나가? <laughs> 왜 안 나가? 데카웃에서 나가는 거 보기 싫어서 제가 먼저 나갈게요. <laughs> 노멀 루시드 한번 들어가 볼게요. 노멀 루시드 한번 보자. 골렘 어떻게 되는지 한번 봅시다. 일단은 골렘, 잠깐만, 골렘 좀 센데? 골렘, 바주카 3방. 하나, 둘, 셋. 오, 체력이 좀 있어요. 자, 얘로 한번 때려봅시다. 하나, 둘. 1500억 맞는 것 같아. 1800억 오버딜 나오네. 일단 1500억 확실. 1500억 맞네요. 1500억. 일단 여기서 폭탄이 슬슬 나올 거거든요. 이렇게. 아, 여러 군데 생기네요. 오, 아, 야, 이거 구슬 이펙트 좀 이쁘다. 근데 저거 스노우볼로 나오면 살 듯? <laughs> 진짜 저구다. 무적기 없는 직업들은 그래도 많이 희소식일 듯? 2페는 체력이 좀 뭔가 다른 느낌이 큰데요? 아, 이 1000억, 1000억인 것 같아. 한 방에 죽어버리네? 이지도 간다. 이지 한번 테스트 해볼게. 오케이, 이지까지. 650억? 650억이다. 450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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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40억 정도인 걸로 봅시다. 루시드 같은 경우는 잘 바뀐 것 같아요. 아, 근데 재미없잖아. 이러면은 트롤을 못하잖아요. 아하, 이게 암살이 안 되잖아. 오호, 이거 패치 좀 이상하게 한 것 같습니다. 롤백해. <laughs> 올라왔다. 와, 여기서는 이제 명성치가 1500을 드려요. 유니크 등급에서 이렇게 고정할 수가 있어요. 이제 레전더리 어빌 고정이 없어요. 이렇게 보섭 아니지. 자, 이렇게 그냥 등급이 안 내려가요. 얼마나 돌리든 등급이 안 내려감. 근데 두 번째 줄에서 레어 뜨는 거 좀 역하네. 등급은 확실히 이제 진입은 괜찮아졌는데 이 이상은 초고자본의 영역이라는 건가? 잘 모르겠어. 자, 여러분도 혹시 자기가 테스트 서버에 지금 들어와 있다 손. 저랑 루시드 폭탄 실험해보러 가자. 루시드 폭탄. 너 누구야? 너 어딨어? 너 누구야? <laughs> 오케이, 폭탄. 폭탄, 나 폭탄이다. 오, 뭐야? 왜 죽은 거야 방금? 연사당할 확률은 거의 없는 거네요 사실상. 테스트 확인. 감사 감사. 캐논창의 블래스트 일러스트가 뭐가 바뀌었다고? 레지스탕스. 이게 뭐가 바뀌었다는 거야? 아 잠깐만, 이거 뭐가 바뀐 거야? 자, 테스업 본섭, 테스업 본섭. 지금 존나 누르고 있음. 뭐가 바뀐 건지. 뭐야? 눈썹? 눈썹 하나 그린 거야. 잠깐만. 아, 눈썹 하나 생겼어. <laughs> 아, 틀린 그림 찾기. 눈썹. 야, 눈썹 하나가 사라졌다. <laughs> 예, 받아 적어봅시다. 받아 적기 어려워요. 오케이 오케이, 맞췄다. <laughs> 오케이. 보너스 스테이지 막 누르면 돼요. 개쩔죠. 와, 오케이. 이게 10단계 10단계 보너스 스테이지. 이거 막 치면 돼 그냥. <laughs> 이거 와, <laughs> 내 캐릭터 <laughs> 겁나 촐싹대요. 오케이, 일단은 오늘은 방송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자, 내일 방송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다들 수고, 다들 감사합니다. 고생했어요.